모시고 우리 한 말씀 듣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애국 동포 여러분, 우리 태극기 보수우파 시민 여러분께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맞서 태극기 세력으로 거리와 광장으로 나온 지가 벌써 이십삼 개월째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이야말로 대한민국을 지키는 진정한 애국 시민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결코 대한민국에서 버려진 분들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바로 문재인이가 대한민국을 전복시키려는 몸부림을 억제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재인에 저항하고 문재인에게 견제하는 진정한 세력은 자유한국당이라는 외빈 정당이 아니라 토요일이면 토요일, 국경일이면 국경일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광장과 거리에 나오시는 바로 여러분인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보수 우파 임내하면서 안방에 앉아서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광화문, 대한문, 서울역에 모이시는 우리 태극기 시민 여러분들을 조롱하는 보수는 진정한 보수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야말로 행동하는 보수요, 대한민국을 지키고 문재인의 폭주를 막고 있는 진정한 행동하는 보수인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야말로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국가 중심 세력입니다.
촛불 세력과 대한민국 쓰레기, 나팔수, 보따리 언론이 그토록 우리 태극기 시민들을 조롱했지만 우리는 지금까지 무려 이십삼 개월 동안 이 태극기 집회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수는 결코 죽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잠시 패배했을 뿐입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자유한국당을 보십시오. 만약에 우리 태극기 보수 우파 시민들이 이천십육 년 십일월 박근혜 대통령의 정치적 위기가 왔을 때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지 못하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없다. 박근혜 대통령을 우리가 지키지 못하면 대한민국이 공산화를 향하는 직행열차에 타게 된다. 이를 막아야 한다는 애국심 하나를 갖고 우리가 들고 일어나지 않았다면 과연 보수 우파가 건재할 수 있었는가? 그리고 지금 저 금배지 달고 권력의 단물을 향유하고 있는 자유한국당 그 잘난 국회의원들이 과연 국회의원직을 유지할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기 세력은 자유한국당이 아니고 바로 태극기를 들고 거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무려 이십삼 개월 동안이나 해왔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진정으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애국 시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앞으로도 이 태극기 집회를 어떠한 고난이 있더라도 이어가야 합니다, 여러분. 저 윤창중부터 결심을 새로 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부르신다면 어떤 상황이 되든 간에 저는 여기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거듭 태어나서 문재인 정권이 무너지고 보수우파 정권이 새롭게 태어나는 날까지 우리 모두 싸워야겠습니다, 여러분. 저 윤창중은 자유한국당에 대한 모든 기대와 희망을 버렸습니다. 너무나도 불행한 현실입니다. 태극기 보수우파가 총궐기해서 보수우파 세력을 눈물겹게 풍찬 노숙하면서 유지해 놓았더니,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존재하지 않았다면 지난해 오월 구일 대통령 선거에서 홍준표가 그나마 이십사 퍼센트 득표할 수 있었다? 어림없는 소리입니다. 지난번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자유한국당이 그나마 그 정도 표를 얻은 것은 여러분들의 눈물 나는 풍찬 노숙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유한국당은 김병준이라는 노무현의 아바타, 노무현을 위해 살고 노무현을 위해 죽는 그런 노무현 따까리를 자유한국당 비대위원장으로 앉혔습니다. 그 김병준이를 앉힌 그 세력이 누굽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던 김무성, 김성태 그런 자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게 해서 자유한국당 그 야당 권력을
기가 못 막게 막.
간교하게 유지하려는 그 세력들이 지금 김병준을 바지 사장으로 내세워가지고 개혁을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되는데 야마하.
정말 희대의 코미디입니다.
야마하 쓰면은 소리 좋아.
자유한국당이라는 보수정당에 노무현 물타기를 해가지고 신장개혁을 하겠다는 이런 희대의 코미디를 우리 태극기 시민, 태극기 보수우파가 과연 용납해야겠습니까, 여러분?
이거는 막 귀가 지금 아파 막.
여러분의 손으로 자유한국당의 기초부터 그 토대부터 갈아엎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냐오냐 해줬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이 저렇게 지 맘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표 찍을 때 누굴 찍겠느냐? 그런 생각에서 자유한국당이 김병준 같은 노무현의 똘마니를 데려다가 보수 우파를 개혁하겠다는 희대의 코미디를 연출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오게 된 진정한 결심을 하게 된 배경은 자유한국당의 김성태라는 자가 태극기 보수 세력을 극우라고 막말을 했습니다. 문재인 세력과 안철수 세력과 박지원 세력과 짜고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는데 앞장섰던 그 김성태, 그가 진정한 자유한국당의 원내대표라는 막중한 자리에 있을 자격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게 정말 대한민국이 나라 같은 나라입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왜 김성태를 가만히 두십니까, 여러분? 김성태가 누굽니까? 대한민국 현대 정치사에서 금석에 새겨 놓아야 할 배신자 중에 배신자입니다. 김무성, 유승민과 함께 바른정당을 만든다면서 이런 자리에 나와서 무릎 꿇고 석고대죄하겠다 하면서 유승민이가 대선 후보가 잘 안 뜨니까 홍준표랑 짜고 야반 도주해서 자유한국당으로 다시 돌아온 자, 그러다가 홍준표 그 지지세력 엎어가지고 원내 대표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런 태극기 집회에는 근처도 와보지 않은 자가 태극기 보수 세력은 극우라고 매도했습니다. 우리 태극기 보수 세력이 김성태한테, 김성태에게 뜨거운 맛을 보여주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보수 우파가, 태극기 보수 우파가 핫바지가 아니라는 것을 자유한국당한테 보여줘야만 자유한국당이 변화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래야만 보수 우파가 정권을 찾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태극기 보수 우파 세력부터 자유한국당에 대해서 매서운 회초리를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서 여러분에게 분명히 약속드리겠습니다. 저 윤창중은 여러분과 굳건히 연대해서 김병준과 김성태를 정계에서 퇴출시키는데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 제 연설이 너무 길어지고 있습니까? 문재인은 최고입니까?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점심도 먹, 먹지 못하고 왔습니다. 혹시 차가 막히면 어떨까 해서. 이번에 문재인은 평양에 가게 되면은 북핵 폐기라는 본질적 문제에 대해서는 대한민국 보수 우파가 혹시 들고 일어날지 모르니까 스쳐 지나가는 립서비스 정도만, 립서비스 정도만 하고서 대한민국의 안보와 미래, 경제에 비수를 꼽게 되는 조치들을, 그러한 조치들의 약속을 하고 올 것입니다. 틀림없이 종전선언과 평화협정을 이루겠다는 보다 구체적인 합의를 김정은과 하고 올 겁니다. 종전선언, 평화협정, 북한이 핵을 폐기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종전선언과 평화협정을 하겠다는 것은 그 목표가 어디에 있느냐? 주한미군을 철수시키겠다는 그 분위기를 조성해서 결과적으로 주한미군을 철수시키고 주한미군이 한반도에서 갖고 있는 전술핵, 그 전술핵을 포함한 전략적 자산을 철수시키게 만들음으로써, 바꿔 말하면 대한민국과 미국을 철저히 비무장화, 무장 해제시킴으로써 대한민국을 공산화하겠다는 그 전략인 것이다, 여러분! 만약에 종전선언과 평화협정을 맺게 되면 문재인은 대한민국 헌법을 사회주의 헌법으로 개정해서 남북한 연방제 통일에 합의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윤창중이가 백 퍼센트 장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문재인이가 청와대에서 남북 정상회담 준비를 위한 원로 자문회의라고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좌익과 보수파리들, 수박보수들을 불러다가 뭐라고 했느냐. 이번에 북한에 가면은 서해 평화협력지대와 비무장지대의 완전한 비무장화를 자기가 약속하고 오겠다고 했습니다. 비무장지대를 완전히 비무장지대에서 지피를 철수하고 우리만 완전히 비무장하고 북한은 장사정포를 그대로 전방에 배치해서 그리고 단거리 미사일을, 미사일로 대한민국 제주도까지 강타할 수 있는 그 무장을 그대로 둔 상태에서 문재인은 비무장지대를 완전 비무장하고 서해 엔엘엘을 없애가지고 북한 어선이라고 위장한 북한 해군 선박이, 군함이 왔다 갔다 연평도 인천공항까지 왔다 갔다 하게 만들게 됐다는 것이 바로 서해 평화협력지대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은 바다로 서해안이 뚫리고 비무장지대가 뚫리고 그리고 남북한 철도 고속도로와 철도를 우리가 대신 다 놔주고 북한은 핵을 그대로 갖게 되고, 이런 상황이 되면 대한민국은 백 퍼센트 김정은의 적화 대상이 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것을, 이것을 막기 위해서 여러분 태극기 세력이 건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자유한국당이 해야 되는데 자유한국당, 저 자유한국당은 완전 보수파리, 선거 때만 되면 표 달라고 하는 보수파리, 수박 보수, 웰빙 보수, 그리고 뒷구녕으로 온갖 부정부패를 다 저질렀기 때문에 문재인에 대해서 쓴소리 한마디 하지 못하고 그냥 시중만 내는 사이비 보수 정당이기 때문에 바로 여러분들이 이 고생을 하지 않으셔도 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토요일이면 토요일마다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야말로 정말 어깨가 무겁습니다. 우리는 이 자리에서 결심해야 됩니다. 누가 알아주던 말든 우리는 대한민국에 태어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우리가 만약에 나라를 지키지 않으면 공산화된 대한민국, 문재인 정권에서 대한민국 간판을 마지막 내리게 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가 중심 여러분, 세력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걸어 나올 수 있는 힘만 있으면 태극기 집회에 나오셔야 됩니다. 해외에서 오실 수 있는 형편이 안 된다면 손가락을 움직일 수 있는 힘만 있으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태극기 집회 소식과 여러 애국지사들의 유튜브 티비를 시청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윤창중 칼럼사랑 티비, 윤창중 칼럼 많이 보시고 전파 좀 해주시고, 그리고 구월 이십구일 부산에서 오후 여섯 시부터 부산일보 십 층 강당에서 윤창중 정치학교 토크쇼를 합니다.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